나비학교, 나를 깨우는 나비학교라는 이름을 제가 처음 구상했던 게 2018년이더라고요. 나비다라는 이름을 제가 하나의 활동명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본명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말 그대로 하늘을 날아다니는 나비예요. 나비고 나비의 탄생 성장기가 조금 저한테 굉장히 인상 깊었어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말 그대로 나비는 애벌레에서 나비로 탈바꿈을 하는 이 변신이 유독 다르죠. 인간은 아기로 태어났을 때부터 그냥 보이는 그 상태가 그대로 성장하잖아요. 얘도 사람이고 다 큰 어른도 사람이라는 걸 누가 봐도 알겠지만 나비 같은 경우에 애벌레일 경우에는 얘가 설마 나비가 될 수 있어? 얘가 정말 날아다니는 나비가 될 수 있을까? 할 정도로 전혀 다른 모습을 갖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나중에 더 알고 보니까 이 애벌레도 한 번 애벌레로 살다가 한 번 탈바꿈하면 나비가 되는 것이 아니라 사령 애벌레? 4번인가 탈바꿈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4번인지 5번인지. 그러니까 실컷 열심히 성장해서 변태, 이게 딱 껍데기를 벗으면 또 애벌레인 거예요. 또 열심히 성장해서 또 껍데기를 벗으니까 또 애벌레예요. 근데 이 얘기 여기까지 들어도 뭔가 좀 울림이 있지 않으세요? 전 여기서 이렇게 눈물이 나더라고요. 이제 다 끝났나 싶었는데 또 시작하고, 다 끝났나 싶었는데 또 시작하는 것 같은 인간의 여정하고도 닮았다고 생각했고, 그런데 너무 신기한 건 끝이 나는데, 애벌레의 인생이 끝이 나는데 얘가 번데기로 변한다는 거죠. 바로 또 그냥 애벌레가 한번 딱 탈을 벗으니까 또 나비가 된 것이 아니라 번데기라 그래서 그 안에서 멈춰 있어요. 멈춰 있으면서 이제 모든 걸 꼭 죽은 것처럼 식음을 전폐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 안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번데기 안에서. 그랬다가 변화가 일어나고 나타났는데 더 재밌는 건 딱 번데기가 껍질을 벗겨지면서 안에 나비가 들어있는데 그 나비가 축축하다는 거예요. 아직 바로 날아가지도 못해요. 그 안에서 애벌레가 어떤 우리가 보이지 않는 그곳에서 변태를 해서 탈바꿈을 해서 나비가 됐는데 아직 이제 애기 그 배 속에서 엄마가 애기 꺼내면 축축해서 나오잖아요. 양수랑 해갖고 똑같은 거죠. 그래서 날지를 못해요. 그래서 얘가 날기 전까지 다 말려요, 몸을. 그러고선 날아가요. 그런 여정까지 해서 제가 상처가 있었다면 상처가 있었었고 아픔이 있었다면 아픔이 있었던 거죠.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정말 인간의 삶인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삶을 이어가면서 변신해 나가고 또 탈피하면서 또 삶을 이어가고 계속되는 지겨움 같지만 그런데 변화가 돼서 결국 나비가 돼? 나 한 번 이렇게 태어났고 이런 상처가 있고 이런 아픔이 있고 세상에 이런 건가 의심이 있고 그렇다 하더라도 거기서 멈추지 말고 한번 이렇게 나비가 되어보자. 난 나비야. 너네 나 애벌레로 보여? 내가 나비가 될지 너네 상상도 못하겠지. 근데 나는 몇 번의 변태를 겪어서 나비가 될 수도 있어. 막 이런 암시를 제가 갖고 싶어서 나비다라는 이름을 저희가 저한테 붙였던 거예요. 세상이 야 이게 맞아 이런 거야 세상은 따라와 그러면 알겠습니다 따라가지 못하고 어떻게 보면 나는 어떤 방식으로든 나비가 될 거야 막 약간 그런 포부가 좀 있었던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취직이 잘 돼. 여자는 말이야 이렇게 살고 있으면 좋은 남자 만나서 결혼할 수 있어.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아 그래요 네 이러지 않았어요. 순하게. 그래서 그게 무슨 말이야? 그렇게 왜 삶이 정해져 있어? 누가 정한 거야? 이러다 보니까 막 진로, 전공 이런 것들이 순탄치가 않았어요. 내 마음에서 동하면 뛰쳐나가서 부딪혀봐야 했었고 부딪혀보니까 또 아픈 거예요. 예를 들어 이게 아파서 깨고 나갔는데 또 애벌레인 것처럼 여전히 나는 아무것도 모르겠고 또 아픈 거예요. 그런 여정을 계속 좀 가면서 제가 이제 예술활동, 창작자로서 예술활동을 좀 오래 했었죠. 그 많은 진로의 막 변화와 갈등 끝에, 끝이라고 할 수 없어요. 그냥 중도에 뭔가 그 아트라는 것이 굉장히 치유 효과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단순히 치유라는 게 아픈 상처를 꼭 낫게 하는 것만이 치유가 아니라 회복이 되고 나서 그 예술의 효과, 창작의 효과가 치유가 된 다음에 더 멋진 새로운 살이 나는 것 같고 탈바꿈을 해서 내가 새로운 곳으로 여행을 떠나는 것 같은, 내가 다른 사람이 돼서 또 다른 여행을 출발하는 것 같은 그런 회생과 회복의 능력이 너무나 많았던 게 창작이었는지 저의 갈등과 슬픔과 고난을 계속 이 예술활동이 보완해줬어요. 치료해줬고 새롭게 출발하게 도와줬고 깨달음을 얻게 해줬고 배움, 만남, 소통 이런 것들을 저한테 계속 선물했었고, 그런 와중에 이제 사람이 너무 궁금했었기 때문에 저는 늘 심리학, 종교학, 인문학 이런 데 많이 빠져 있었어요. 제가 막상 전산과를 나왔단 말이에요. 이공계, 이과, 고등학교 때 이과를 전공하고 이제 전산학을 갔는데 사실 저는 이공계랑 잘 맞지 않았어요. 그런데 또 막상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공계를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본의 아니게 잘 못하는 부분도 빨리 개발한 거예요. 저는 어쩌면 감수성이나 예술성, 문과 쪽이 저한테는 더 발달한 사람인데 본의 아니게 이과를 빨리 개발하게 된 거죠. 원치 않는 과에 갔지만 거기서 또 적응하고 살아보려고 노력했기 때문에 빠른 시기에 하기 싫은 걸 하면서 난 능력이 바닥이었던 걸 올린 거예요. 어느 정도. 그러면서 그런 이성과 감성, 어떤 이과적 머리와 문과적 머리가 같이 좀 이렇게 겸비해 나가는 경험들을 한 것도 지금 제가 나비학교의 커리큘럼을 만들고 나비학교의 방향성을 만드는 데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친 것 같아요. 지금 돌이켜보니까.
그 당시로 갔을 땐 괴로웠어요. 그런데 지금 돌이켜보니까 그때 그 경험이 나에게 굉장히 큰 또 선물이었네. 예술도 하나만 하지 않았어요. 음대를 너무 가고 싶어 했었거든요, 어릴 적에. 그런데 하여튼 포기, 좌절당했어요. 음대를 못 가고 전산과를 가서 연극 동아리를 했어요. 연극 동아리를 하면서 음악학원을 다녔고, 그 연극과 음악과 컴퓨터와 이제 심리학이 이렇게 막 다 엮이면서 나중에는 제가 이제 행위예술이라 해서 혼자 단독으로 이제 작곡 활동, 뭐 연극 연출 활동만 하지 않고 행위예술을 하게 되면서 또 그 다음에는 기획자가 돼서 정말 융복합 예술 기획을 많이 했었어요. 전 장르의 아티스트들. 그게 아마 계속 저의 이공계와 문과의 충돌이 저를 성장시킨 융합 경험이 이제 계속 타 장르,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이 모였을 때 상당한 시너지가 나고 상상치 못하는 어떤 결과물이 나오는구나. 이게 저한테는 너무 판타스틱했어요. 이것도 전 장르의 전문가들이 막 모여서 좀 스케일 있는 그런 공연들 이런 것도 만들었던 그런 다양한 경험들이 지금 결국 나비학교에서 말하는 심리적 해방과 나다운 성장의 뿌리이고 이 다양한 융합 경험을 여러분들이 하셨으면 좋겠는 거예요. 다양한 융합 경험을 하되 내가 누군지를 알고 나의 심리에 억압된 것들을 풀고 어떤 세상이 주입한 금기에 어느 정도 도전하면서 나의 시점, 나의 개성, 나의 속도에 맞춰서 나를 찾아서 인생을 주도적으로 디자인한다라는 건 자꾸 무언가를 부딪혀서 실행해보고 표현해보고 만들어봐야 되거든요. 그런데 그게 정말 중요한 걸 바로 부딪혀서 실행하고 만들어보면 손실이 너무 크잖아요. 너무 중요한 걸 혹시 망치거나 실패했을 때 그것들을 다시 복원하려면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모델링이라는 걸 해봐야 된단 말이에요. 모델. 우리 진짜 집 짓기 전에 혹은 진짜 뭐 작품하기 전에 이렇게 조금만 모델 만들어 보잖아요. 저는 그게 예술 표현 활동이라고 생각했어요. 나라는 사람이 그냥 막 안에서 출몰하는 나의 욕구, 어떤 창조성, 내 바램, 소망, 잠재 가능성, 얘네들이 두서없이 표출될 수 있을 때 이걸 탁 포착해서 눈에 보이게 구현하는 것이 예술활동인 거죠. 뭔지 모를 뒤죽박죽인 것 같은데 근데 난 알 것 같은 그 무엇을 창조적으로 구현해서 그림이 되고 음악이 되고 춤이 되고 영화가 되고, 그걸 누군가는 그걸로 영원히 직업을 하는 사람도 있겠죠. 그런데 직업이 되기 전에 어떤 사람은 직업으로 하지 않고 취미로만, 혹은 나의 치유와 아까 말한 창조성의 발현, 나를 깨우기 위한 어떤 여가 활동처럼 이런 것만 하셔도 저는 진짜 내가 사활을 걸어서 실행해야 될 어떤 중요한 과제를 할 때 이게 원초적으로 엄청나게 이 중요한 과제에 성공을 지켜준다라고 저는 생각하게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융합 경험 안에서 제가 대표적으로 어떤 활동이 눈에 띕니까? 라고 말하면 예술 표현 활동이라는 걸 말하고 싶어요. 모두가 작품 활동을 하셨으면 좋겠는 거예요. 작가처럼. 그런데 그 작가가 되는 내가 심리적으로 나를 이해해야 되고 세상을 좀 원론적으로 이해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거기에 인문학, 과학, 심리학, 종교학, 다양한 융합도 지식도 나누고 싶은 거죠. 인간은 기계도 식물도 사물도 아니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 잠깐 간과하고 아까 생존 위주에 같이 어울려 사는 것에 나도 모르게 너무 집중하다 보면 내가 기계적으로 살고 있다거나 식물처럼 살고 있다거나 사물처럼 서로를 취급하고 있다거나 이런 현상에 도래할 수가 있어요. 그럴 때 우리가 자각을 하고 각성을 하고 눈을 탁 뜨는 게 나를 깨우는 거라고 생각해요. 나를 깨운다는 건 내가 깨어나야 쟤도 보이거든요. 다시 사회생활을 시작해야 된다는 거예요. 중간중간 너무 집중해서 잃어버린 것들을 다시 자각해서 내가 깨어나고 내가 깨어난 눈으로 다시 상대를 봄으로써 상대를 다시 깨어내주고, 그렇게 인간의 어떤 특징으로서 우리가 간과한 것들을 잘 찾아가자인데, 인간은 어쨌든 되게 복합적으로 복잡한 것들을 생각하고 만들어내려고 그러고 되게 또 고차원이라고도 말하죠. 그런 활동, 사고 활동이 좀 많이 발달한 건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사고 활동도 발달했어. 감정과 사고가 전 다 한 통속이기 때문에 이 뇌의 연동이 뭐 하나가 따로 움직이는 게 없어요. 다 엮여 있거든요. 그럼 그 복합적이고 복잡한 고차원이라고 함부로 또 말할 수 있는 인간에 맞는 만족, 인간에게 어울리는 삶이라는 게 있다고 생각했고, 그게 아까 어떤 융합, 복합, 자기 표현, 나를 깨우고 좀 더 나의 잠재 가능성을 만나고 그런 내가 돼서 다시 한번 공동체의 우리를 다 같이 성장시키고.